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에서 가장 중심 세단 자리를 맡고 있는 제네시스 지팔십의 실내 사진이 유출되었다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뉴스 투데이에서 유출이 된 사진이고요. 기존에 나왔던 사진들과는 다르게 많은 정보들을 알아볼 수 있는 사진인 만큼 어, 이번 영상에서는 실내 관련해서만 집중적으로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center fascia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삼 인치가 탑재가 되느냐 아니면 십사 점 오 인치가 탑재되느냐로 갈리고 있는 가운데 어, 디스플레이를 살펴보시면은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그리고 기아자동차의 케이 나인과 비교했을 때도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다는 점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네시스 G 팔십 풀체인지 모델에서도 케이 나인과 같은 디스플레이의 크기감을 느끼기 위해서 어, 그리고 표시해야 할 정보량들이 점점 많아지는 만큼 아마 십사 점 오 인치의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또 하나 center fascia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새로운 송풍구 디자인입니다. 어, 송풍을 해주는 부분이 기존 디자인들과는 다르게 굉장히 넓게 뚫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그 가운데를 가로짓는 바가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 가운데에 조그맣게 비상등 버튼이 위치해 있는 구조입니다. 이게 사진이 어둡게 찍혀서 그 실제로 저 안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송풍구 디자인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지 아니면 기존과 다른 새로운 송풍 방식인지, 뭐 예를 들어서 뭐 무풍 방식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제네시스 G 팔십 풀체인지의 정확한 출시 이후 확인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공조장치 조절 다이얼 같은 경우에는 어, 현행 제네시스 지팔십의 다이얼보다 훨씬 큰 버튼들이 장착되어 있다는 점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아마 동그란 다이얼 버튼 안에 현재 차량, 그러니까 차량 내부 온도나 송풍 세기 관련한 정보들로 채워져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며, 그 양쪽 다이얼 가운데에는 공조장치만을 위한 별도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steering wheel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스파이샷에서 보았던 steering wheel 디자인과 다른 디자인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에는 two spoke 타입의 steering wheel이었으나 제네시스 G 팔십 풀체인지 같은 경우에는 four spoke 타입의 steering wheel이 적용되어 있다는 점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steering wheel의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살펴본다면은 기아자동차의 케이 나인 steering wheel과 꽤 닮아있다는 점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부분이 케이 나인의 디자인처럼 크롬 라인으로 묶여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으나 어, 케이 나인과는 다르게 steering wheel 리모컨이 아래쪽으로 상당히 얇게 제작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아마 상당히 얇게 제작되어 있는 만큼 버튼들은 꼭 필요한 버튼들만 위치해 있고 어, 나머지 버튼들은 어, 다른 곳으로 이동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또한 제네시스 G 팔십 풀체인지에서도 지브이팔십의 실내 spy shot에도 목격되었던 두 개의 다이얼이 마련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다이얼 중에 어떤 다이얼이 변속기 역할을 하고 그리고 어떤 다이얼이 멀티미디어 조작 다이얼이 될지는 현재로서는 정확히 추측이 되지 않습니다만, 어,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주차를 할 때, 그러니까 자주 기어를 바꾸다 보면은 이 변속기는 잡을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튀어나와 있는 다이얼이 변속기 다이얼이 될 확률이 높아 보이고, 그리고 그 앞쪽에 위치한 그 패드 같은 부분이 어, 아마 멀티미디어 조작 다이얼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의 가장 중심 세단인 제네시스 G 팔십 풀체인지의 실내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살펴보았는데요. 어, 현행 지팔십의 이미지를 완전히 잊을 만큼 파격적이고 그리고 새로운 디자인 및 기능들이 적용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고, 어, 이제는 완전히 제네시스만의 디자인을 찾은 것 같습니다. 추후 제네시스 지팔십에 대한 외관 정보나 아니면 실내 정보, 기타 등등의 정보들이 다시 들어온다면은 어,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네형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When you consider an S U V as the first